오, 근데 규칙에 반말 모드 가능이 있잖아.
네, 그건 안 할 거야 오늘.
그건 오늘 안 할 거니까 반말은 하지 마, 운학아.
딱 바로 막혀버렸네.
어때요, 평소에?
아, 살짝 그러니까 저 반격을 못 하고.
이제 놀리고 운학이가 뭐라 하려면 미안해.
아, 아무 말도 못하게.
미안해. 아무 말도 못해요, 진짜.
형들이 잘못했어, 미안해.
뭔가 놀림 받을 때는 따라하거나 언니들.
제가 운학이를 따라하거든요, 맨날. 운학이 말투.
제 말투를 너무.
저 말투를 자꾸 너무.
아니,
제가 언제 그렇게 말했냐고.
제 말투가 진짜 이래요?
제 말투가 이래요?
아, 어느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이건 이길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절대 지는 법을 몰라요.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왜?
이거 뭐야?
갯지렁이. 낚시할 때 쓰는.
내 기분 갖다 주고 올게.
얘 이빨 있다.
운학아!
네요.
왜? 던진 거야? 나한테? 어디 갔어? 아! 아, 씨! 뭐 뭐야, 깜짝이야! 아! 아, 씨! 뭐 뭐야, 깜짝이야! 아!
이한이 귀엽다는 얘기만 나오면 태산이가 너무 싫어해, 혼자.
안 귀여워. 운학이가 귀엽지.
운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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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너무나 귀엽지만
너무나 귀엽지만
너무나 귀엽지만
너무나 귀엽지만
가끔 반말을 하면
가끔 반말을 하면
가끔 반말을 하면 가끔 반말을 하면
가끔 반말을 하면
형이 이게 질서를 잡고 싶어진단다. 우리 오래 보자.
우리 오래 보자. 우리 오래 보자.
우리 오래 보자.
오래 보자.
존댓말 잘하면.
아, 언제까지?
야, 운학 너 킹이다, 킹. 시민이 영어로 뭐예요, 운학 씨? 시민이 영어로 뭐예요, 운학 씨?
Citizen이요.
근데
운학이는 시민이 아닌 시민이다. 왜냐면 운학이는 시민이 citizen인 걸 모르는데.
알아.
아까 카드에 citizen이라고 적혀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어.
아, 그래요?
이거 고단수 아니에요? 이걸 미끼 삼아서 지금 이게 citizen 적혀있긴 했는데.
운학아 너 솔직히 말해. 아까 보고 알았어? 원래 알았어?
아, 보고 알았지. 아, 그냥 알고 있었는데 보고도 알아. 보고 citizen이라 저 거기 시민이 여러 가지.
근데 운학 너가 지금 그렇게 변명을 하니까 진짜 너가 시민 같아.
응.
너가 진짜 억울해하니까 진짜 진짜 시민 같아.
진짜 알았어요. 시민이 citizen인 거 알았다고요.
운학이가 citizen을 원래 몰랐다는 그 가정이 전제하에 깔리는 게 참 슬프다.
이게
다음 우리 귀여운 막내 곰돌이를 그렸고요.
운학 씨가 보이넥스트도어의 고민형인가요?
아니요, 저는 고민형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보이넥스트도어의 고민형이 아니라 모두의 고민형이기 때문에.
저는 김운학입니다. 아니요.
기역, 이응, 히읗, 김운학, 고민형 다 맞아요. 그치?
오, 뭐야? 어떻게 그게 초성이 맞지? 오늘 처음 알았네요. 오, unbelievable.
운학이는 고민형의 테이프가 풀리면 제 기능을 하지 못해요.
정상적이지 않아.
네. 아니면 시스템 오류가 날 수도 있습니다. 가끔.
뭐 인정하시는 건가요?
네, 인정.
고민형이다.
네, 아니요, 고민형 아니고요. 저는.
운학이 고민형이다 인정?
고민형 아니고요.
지금 오피셜로 본인이 인증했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운학이는 태엽을 감아줘야 하는 고민형이다.
아니요. 아닙니다. 전 고민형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저는 알러뷰 나오잖아요.
부정하지 마요, 운학 씨.
전 나오잖아요.
아까 안경 가지고 내려온 그날이야. 뭐? 안경 던져놓고 안 갖고 내려와가지고.
아니 이름 가려도 되는. 아니 김운학 사진으로 이거 제가 기분이 나빠요.
뭐예요? 왜 기분이 나빠요? 그렇다고.
기분 그냥 좋은 우리 이름을 왜 너 사진으로 다 가리냐고요.
김운학 돌잔치가 아니니까.
김운학 돌잔치 아니잖아요.
제가 돌잔치가 아니긴 합니다. 오늘은 보이넥스트 돌잔치죠.
진짜 애기 차례. 저는 매일 밤 운학 씨를 골랐는데요. 혼자 양치하기 힘드니까 이렇게 저를 찾아가서 이런 표정을 짓곤 해요. 형아, 나 네가 해두면 안 돼 할 때 딱 이 표정이거든요. 그래서 이 표정을 골랐습니다. 네, 다음 성우 씨.
알아서 생각해주세요.
저는 이 표정.
전 참고로 올해 고등학교 4학년입니다.
민증도 나왔죠, 며칠 전에.
며칠 어제 민증 만들었습니다.
다 같이 박수 한번 쳐줍시다.
우리 운학이도 이제 민증 보유다.
민증 보유.
내년이면 혼자 치카치카 하겠구나.
와, 지금 딱 이 상황에 딱 이 표정이 어울릴 것 같습니다.
치카치카 안 해줬을 때 내가.
그쵸.
저희끼리 이제 연습할 때 가끔 이제 쉬는 시간이 있으면은 그렇게 운학이가 힙한 표정을 지으면서 춤을 춰줍니다.
저는 이번에 두 개를 골랐는데요. 원래 이거 하나였는데 재현이 형이 이유를 말해버려가지고 이거는 이제 매운 걸 못 먹는 운학이가 떡볶이를 이제 물에 저희가 이렇게 담가가지고 먹여주거든요.
네.
아, 어디까지 가려는 거야? 매워하는 표정을 담았습니다.
이거 지금 써주세요.
운학이가 스킨십을 참 좋아.
아, 뭐라 이거! 거기까지 하지 마!
모든 게 다 그렇게 가네.
그리고 제 칭찬은 좀 비싸요. 저 좀 잘 칭찬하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진짜로. 진짜 뭔가 약간 와 대박이다 하면 칭찬하지 아니면 안 합니다.
저도요.
뭘 너도야. 또 형 따라하네.
형 따라하네요.
하루에 미안한데 하루에 네 칭찬만 15번 들어. 내가 아니라 다른
난 진짜 미친 거 같은 것만 미쳤다고 해, 진짜. 인정하시.
형 눈이 좀 났나 보다. 아, 근데 기준이 좀 낮은 거지.
맛이 먹던 거 아니에요?
어떤 것이?
아, 다 왔어. 아. 우선 저희가 첫 해외 공연이다 보니까 그 설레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첫 출국길이니까 그것도 되게 뭐라 해야죠, 긴장이 되네요.
긴장하지 마세요. 운학 씨 찍으러 오시는 거 아니니까.
네네. 자꾸 이런 식으로 그 <laughs> 리우 형도 네
운학이.
어떻게 손만 만지고 하셨죠, 태산 씨는?
네, 운학이는 손을 제가 좀 잡아가지고.
많이 만져가지고.
잡아가지고. 좀 뭐예요? 손을 좀 잡아가지고?
형이 처음에.
네. 처음일수록 중요해.
그리고 첫 번째 설명을 몸을 잘 쓰는 나나 재현이 형이 하자.
아니, 몸이 안 된다니까 사용하면.
아, 몸이 아니야. 미안.
괜찮아 너?
안 괜찮아.
야, 이거 하나 할게. 어? 아, 잠깐만. 비싸다, 너 공도 뺐네 이제.
운학이 혼자 지금 촬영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3초 남짓 되는 분량.
형, 저 카레 한 입만요.
갑자기.
그렇게 먹으면 안 돼. 올려 먹어야지. 한 입에 들어갈 수 있겠냐?
이렇게.
전 지금 이 친구의 네컷 사진이 올라왔어요.
아, 이러면 또 다운! 다운!
<laughs> 이 친구 근데 저분이랑 굉장히 닮은 분 같은데.
아, 그때랑 어머니 다른 사람입니다.
아, 다른 사람이에요?
그때랑 어머니 다른 사람이에요.
왜 이렇게 얘기하냐고.
와, 짜증나, 정말. 아, 우리 운학이를 위해서 또 이런 거 하나 사줘야 되는데. <laughs> 저희 운학이가 이런 거 참 좋아하거든요.
네, 저희 운학이 이런 거밖에 안 먹어요.
저희 운학이가 아직 이가 안 나가지고.
저희 <laughs> 이가 안 났다니요.
이런 거 먹어요, 운학이.
뽀로로 워터 젤리.
엔딩 요정 하나, 둘, 셋.
Crying이랑 그게 어울려, 운학아? Crying 엔딩 요정을 하는데 그걸 어떻게 하는데, 운학아.
왜 안 해요? 형 지금 예술의 편견을
말이 안 되잖아. 약간 지금 그러지 않아. 넌 지금 거짓말이야.
이런 거 색감이 약간 김운학 스타일인데. 이거 운학이가 자주 입는 거.
아니, 담요 저거 누구지? 김운학이네.
나야? 어? 뭐야 이게?
나 이거 하고 공항 가야겠다.
예산 미쳤어요.
아, 나 이거 좀 갖고 싶다 근데.
가자.
이런 줄 아냐니까.
야! 김운학이 스파인 이유가 있어.
왜? 내가 왜? 왜? 내가 왜?
누가 봐도 학생이 아니잖아. 학생이 아니잖아.
뭘 아니야, 이건 9살이야. 얘 실제로 학생인데.
아니, 얘 누가 봐도 학생같이 생기지 않았어. 근데 학생이
다 몽타주가 아니야?
몽타주가 몽타주가 학생이 아니야.
찾으러 가자. 찾으러 가자.
넌 누가 봐도
형들이 뭐 해주는 거 없어요?
애가 가방 매는 법을 모르더라.
야, 너는 진짜
아가 컴퍼스 챙겼어? 이렇게 아침에 물어봐 줍니다, 저희가.
아침밥도 먹여주고.
네. 너네가 이러니까 운학이가 빨리 어른스러워지려고 노력하는 거야.
너네가 이러니까 문화가 빨리.
저는요, 형아들이 아침마다 아침밥 챙겨두고 가방 챙겨도 너무 기분이 좋아요.
됐어요?
좋아요.
이만큼 열심히 가서. 자, 그럼 여기서
보이넥스트도어의 트릴러와 함께.
왜 말하려고 그러는데 말하고 자꾸
트릴러 많이 사랑해주세요.
5명이서 찍으세요. 저 안 찍겠어요. 5명이서 찍으세요. 5명이서.
김운학의 19.99 화이팅.
자, 그러면 김운학이 가운데로 센터로 마무리할 수 있게.
씨가 아니, 5명이서 찍어요.
김운학의 19.99 화이팅.
자, 3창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큐.
김운학의 19.99.
왜 김운학이?
아니, 김운학이라고 김운학이라고 말하면서.
솔로 하실 거예요? 나가세요.
아, 지금 빨리 기회
아, 그러면 트릴러로 4행시 가시죠. 트레일러라고 해서 이 정도는 참을 수가 없다.
네.
네. 진짜 레어한 기회인데 이거 진짜 안 되겠다.
진짜는 가로 안에 들어가.
네, 그러니까 레어인데 내 사이 진짜 레어인데 보여줘야겠어.
레어인데, 네.
1.
야, 이걸 못하냐 너는?
일렁이는 마음을 잡고 여기서 한번 제대로 할게요.
러.
아, 이대로 우리 나가자 그냥.
네, 저희가 마지막으로 엔딩.
여러분 트릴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보이넥스트도어 앨범 많이 사랑해 주세요.
트릴러 많이 사랑해 주시고 사랑해주세요. My is free. My is free.
안녕.
자, 부산이 너무 비싸다.
네, 슬래시 있습니다. 하나, 둘, 셋.